문을 열어볼게요. 으아! 닭이다! <laughs> 닭 세상이에요. 이 살이야 날아다닌다. 심지어 닭이 날아요. 엄청 커요. 삐! 뭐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저 오늘은요 Holy Chick 이라는 게임 한번 해볼 겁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거대한 치킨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치킨한테서 도망을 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Go go. 자, 일단 저는 어딘가 모를 건물 같은 데 있고요. 닭 소리가 겁나 들려요. 밖에 닭이 있나봐. 오! 닭이야! 근데 나보다 커! 뭐야? 집을 부수고 있는데요? 왜 그래? 여기도 있다. 아니! 저것도 닭이야? <laughs> 저것도 닭이라고? 아, 내가 치킨을 많이 먹긴 했어. 미안해. 그건 미안하게 생각해. 그렇다고 나를 잡아먹을 필요까지는 있나? 아무튼 저는 이 치킨들한테서 탈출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연주를 왜 해? 뭐야 이거? Susan's birthday. 수잔의 생일. 뭐 어쩌라고? 수잔이 누군데? 이건 뭐죠? Last summer photo. 마지막 여름의 사진? 일단 이 컴퓨터를 켜야 되나? 아닌가? 안 되네 아무것도? 어, 뭐야 이거? 아! 코드가 있습니다. 코드. 이 코드를 어딘가 연결해야 돼요. 여기다 연결하는 것 같죠? 연결! 자, 저는 오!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이거를 Last summer photo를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보고. 뭐 먹는 소리가 나냐? 마지막 사진들이 막 뜨네요. 말 그대로 사진들이 있고 밑에도 뭐 있거든요? 볼까? Do not touch. 건들지 말라고? 싫은데? Do not touch 한번 넣어볼까요? Do not touch! 어, 뭐야 뭐야! Blue screen? 아이씨, 건들지 말걸. 잠깐만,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 망한 것 같고요. 여기도 이게 있는데 벙커 레이아웃? 벙커? 어딘가 벙커가 있나? 야, 컴퓨터 살려봐! 자, 그리고 여기 뭐 샤워기 이런 거 있고요. 뭐 되는, 왜 커, 부담스럽게. 오! 오, 돌아갑니다. 오, 예. 이럴 때가 아니야. Why the are you reading this? 뭔 소리야, 이씨. 왜 읽고, 왜 적어놨어, 너는 그러면? 이것도 뭐예요? Pet shop. 일단은 이런 거 보고 싶으니까 재시작 한번 할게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자, 돌아왔습니다. Newspaper? 뉴스? 자, 꽂아주고요. Newspaper 한번 넣어보자. Whole day for America? 이 닭들이 약간 아메리카 침공했는 거야? 뭐야? 이것도 넣어볼게요. 벙커 레이아웃. 자, 벙커 레이아웃. 어? 표시가 되는 거 보니까 제가 여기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내려와서 벙커로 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내려가? 여기서 내려간다는데요?
뚫어뻥은 뭐야? 아, 뭐야? 뭔 소리야? 아! <laughs> 이것도 무슨 일이야? 이게 스위치였구나. 올라가집니다. 잠깐만요. 문을 열어볼게요. 으아! 닭이다! <laughs> 닭 세상이에요. 이 살이 날아다닌다. 심지어 닭이 날아요. 엄청 커요. 오, 망치다. 망치 얻었습니다. 일단 망치를 얻었고 문 닫자. 무섭다. <laughs> 이 망치로 뭘 하면 될까? 자, 이제 남은 거라고는 뭐야? 냉장고? 냉장고인데 비밀번호 눌러야 돼요. 비밀번호 눌러야 되는데 아까 본 게 하나 있었죠? 여기 있다. Susan's birthday. 내 자리면은 생일이란 말이야. 수잔의 birthday인데? 생일인데? 수잔의 생일이 뭘까? 잠깐만, 달력. 오! Susan's birthday 라고 돼 있습니다. September 9일이야? 9월 9일인 것 같은데요? 그럼 0909 비밀번호 0909. 어? 맞아? 와, 열렸습니다! 열렸고. 뭐야? 내려가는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go down! 아, 이게 엘리베이터였네. 그래서 아까 지하 벙커로 가는 그건 것 같습니다. 요걸 타고 지하 벙커로 가는 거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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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나. 저 지하 벙커로 가고 있나봐요. 내려가고 있어요. 도착했어. 열었어. 계세요? 계세요?
Welcome back, Professor.
어? 박사요?
You have 0 new messages.
메시지가 없어요? 나보고 박사라는데 나 박사야? 이건 뭘까요? 여기서 뭘 연구하고 있는 거야? 치킨을 크게 만들어서 먹기 위한 연구인가? 뭐지? 여기 내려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밑에는 도대체 뭐가 있을 것인지. 자, 도착! 여기 어디야? 어? Enter the lab. 연구실로 들어가라고? 어디가 연구실일까요? 여긴가요? 잠깐만, 여기 뭐 있다. 오케이, key card 찾았고요. 여긴가봐요. 긁어.
This doesn't belong to you.
뭐?
Intruder. Initiating self-destruct protocol.
아! 망했다!
Good luck.
와! <laughs> 잠깐만! 3분? 자폭 시스템으로 터진대요! Turn out 자폭으로부터 떠나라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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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니, 내가 침입자라는 걸 발견해버렸어. 뭐지? 어떡하란 거지? 이거 뭐야, 이거? 물이야, 물. 식물이 자랍니다. 식물이 자라게 해서 뭐 해야 되나? 아니, 뭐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요거. 전기 물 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나? 오케이! 2분 13초에서 멈췄습니다. 어둡지만. 됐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닫힌 문을 한번 열어볼까? 열리나 이제? 뭐야? 오케이, 열렸다. 너무 어두워요. 불 좀 켜주세요. 파워를 다시 활성화시키라는 것 같아요. 너무 어두워서 제가 살짝 화면을 밝게 해놨습니다. 일단 전력을 다시 하라는데 이거 지구잖아? 가위가 있고. 넌 뭐니? 이거 뭐예요? 청소기와 총인가? 총을 넣어서 청소기 총을 만들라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에 넣으라는 것 같은데? 이게 이건가? 이게 이거네요. 여기 청소기와 총을 찾아야 돼요. 이거 뭐야? 무슨 로봇 팔이 있어. 이건 뭘까요?
There's nothing you can do to stop me.
전력 켜졌다! 오케이, 켜졌다, 켜졌다.
Well, maybe except for one thing.
어? 뭔데?
Accelerating self-destruct sequence.
뭐? 아, 다시 시간 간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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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또 나가라고? 어디서? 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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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로. 잠깐만. 아, 이거 아니지? 여기야? 뭐야? 뭐지? 총이다, 총. 아이, 놀이기구잖아. 노는 데야. 잠깐만, 총은 찾았는데 일단 여기가 아니에요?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폭한다. 이것도 뭐야?
Tick, tock, tick, tock.
톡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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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틱.
Nothing to see here.
잠깐만, 1분, 1분.
Cold, cold.
여긴가? 여기다, 있다. 왜 화났어 지금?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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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니가 정체, 아, 얘가 말한 거구나. 내가 와서 화났어. 잠깐, 이럴 때가 아닌데? 뭐 어떻게 멈춰? 어떻게 멈춰? 몇 초 남았어? 이건가? 아!
I'll be back.
오케이. 47초 남았습니다. Reach the final room. Final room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녀석을 제가, 아!
I'll be back.
<laughs> 다시 꽂으니까 다시 살아나. 아, 죽을 뻔했네. 오케이, 이 여자 로봇은 죽였고. 오케이, 총 찾았어요. 총은 갖다 놓겠습니다. 여기 안에 넣고, 엄마. 총은 넣고 청소기만 찾으면 돼. 청소기. 여기 뭐 하는 데야? 어? 어? 아! 야, 깜짝이야. 고블린인데? 아니, 뭐 이런 걸 만들고 있어요, 이 사람은. 아이, 겁나 찝찝한 곳에 와버렸어요. 여기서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청소기 되나? 뭐야? 뭐야?
잠깐만. 방금 색깔이 달랐죠? 잠깐만. 첫 번째는 이건가 봐. 첫 번째는 요거 아니야. 어때? 이거 두 개? 두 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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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오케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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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맞을 때까지. 오! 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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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된다! 오, 무슨 소리 났다! 이거지! 청소기 찾았습니다! 아, 청소기 이렇게, 와, 이렇게 피아노로 하는 거구나. 이거구만! 청소기 찾았습니다. 문이 달려있네. 부담스럽게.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내가 왔다! 우후! 자, 두 개를 합치면은, 자! 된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걸 당기면, 이야! 차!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러스트 버스터라는 게 생깁니다. 청소기와 총을 합친 거예요. 뭐야? 오! 엄청난 파워의 청소기인데 그냥? 뭐지? <laughs> 무선 청소기인가? 아, 그럼 이걸로 아까 그 이상한 촉수 같은 거 있죠? 괴물 점액 같은 거, 슬라임 같은 거. 여기 여기! 이거 빨아당긴 거 아니야? 치워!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으악! 됐어요. 뭐야 이것도. 어? 마지막 룸이 찾으라 했는데 여긴가 봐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잠깐, 잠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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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거나 먹어라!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잠깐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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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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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텔레포트도 안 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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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겁나 무서워. 닭주제 왜 이렇게 무서워? 아씨. 여긴 어디? 와, 무슨 뭐 어디야 여기? 얼마나 엄청난 지하길래 뭐 이런 게 있냐? 어디야 여기가? 무슨 농구공이 있어. 농구공 놓고 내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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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가고 있어. 나 어디 가냐? 와! <laughs> 왜 이거 우주선이야? 잠깐만, 저 어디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지? 뭔가 뭐야 이거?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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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for play? 끝났어요? 네? 잠깐만. 나도 약간 지금 무중력인데? 우주로 왔습니다. 내 몸이 붕붕 떠다니고 있어. 문 열어. 나 몸 지금 떠다니고 있어요, 계속. 뭐야, 이거? 이야, 위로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야, 떨어졌다! 지구다! 제가 이걸 타고 우주로 왔어요, 지금. 이게 뭔 일이야? 그리고 지구에 커다란 치킨 그림이 있는데 내가 저기서 온 건가? 이게 무슨 막장 게임이야. 우주선 이렇게 잡아서 다닐 수 있습니다. 내가 이걸 타고 왔다고? 난 이제 한국으로 떠나겠어. 한국 어디야? 저쪽인가? 간다. 3, 2, 1. 짜! 잘 있어라. 난 이제 한국 돌아가서 치맥 먹을 거야. 안녕. 아무튼 이렇게 저는 살인 치킨에게서 도망을 치는데 성공했습니다. 뭐 짧은 게임이었지만은 나쁘지 않게 잘 만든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다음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